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을 정석 투자가 아닌 도박으로 즐기고 있는 손프로입니다. 4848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 자, 아무래도 오늘 분위기가 아주 좋습니다. 출발하자마자 분위기가 너무 좋아 보이네. 이제 트럼프 취임식이 다가오니까 슬슬 시동 걸 때 됐죠. 이제 얼마 안 남았죠. 20일인가 뭐 하여튼 그때쯤인데 주가는 이제 그때부터 좀 많이 올리겠죠. 지금은 아직 뭐 아니겠지만은 그때 되면 주가를 좀 많이 올릴 것 같습니다. 여튼 기대되는 장입니다. 오늘 저희는 <clears throat> 거의 전부 다 3개 다 <clears throat> 익절 구간이 와가지고 오늘 익절을 할 것 같습니다. 익절을 할 것 같고, 제가 뭐 <clears throat> 지난주 금요일도 얘기했지만은 장이 그렇게 나쁘지 않았어요. 꽤 괜찮은 장이었고, 뭐 테슬라도 그렇고, 밑에 차트상으로 보시면 21선 깨고 조정 좀 많이 줬으니까 좀, 밑으로 떨어질 수도 있고 뭐 올라갈 수도 있지만은 자기가 생각하기 나름이거든요. <clears throat> 네, 일단 너무 막 떨어졌다고 해서 여기서 막 좋다고 막 물타는 그거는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기간 조정이 좀 필요합니다. 제가 봤을 때는 아무래도 기간 조정이 좀 필요하고, ionq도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언제 조정 줄지 몰라요. 언제 조정 줄지 모르지만 아직은 아닌 것 같아요. 21선 주고 지금 올라왔는데 오늘 만약에 한 번 더 또 상승해주면은 전고점 돌파하거든요. 전고점 돌파하면은 또 좀 더 가지 않을까. ionq는 좀 그렇게 보이고, 테슬라는 약간 기간 조정이 좀 필요할 때인 것 같고, soxl이야 뭐 워낙에 빌빌대니까 뭐 더 이상 얘기하기도 싫고 저거는. 그리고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여기서 61선에서 반등했는데 지켜봐야죠. 뭐 더 올라갈지 뭐 어떨지는 지켜봐야 됩니다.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코인베이스 글로벌 둘 다 똑같은 차트고, 조금 더 지켜보는 게 중요하고, 뭐 오늘 뭐 저번에 QQQ랑 VOO도 뭐 아직은 이게 더 하락할지 이거는 추세를 좀 지켜봐야 됩니다. 이것도 아직 지금 뭐가 어떻다 학답하기는 좀 애매한 차트고, 이게 또 위로 더 올라가기도 좀 애매한 차트예요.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저희가 뭐야 반도체나 뭐 이런 것도 좀 봐야 된다. 봐야 된다고. 엔비디아는 어느 정도 그래도 좀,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좀 기간 조정도 좀 거쳤고 하니까, 실적 발표하고 실적이 좋았는데도 불구하고 또 떨어진 거니까, 지금쯤은 이제 또 다시 상승으로 좀 가야 되지 않나, 그렇게 보고 있어요.
지켜봐야죠. 좀 더 지켜봐야 됩니다. 엔비디아. 하여튼 뭐 분위기는 나쁘지 않아요. 예, 여기서 반등만 해준다면은 그렇게 분위기 나쁘지 않습니다. 예, 저도 지금 계속 <clears throat> 뭐 저희도 뭐 물량을 안 줄이고 있는 이유는 어쨌든 올라갈 수 있다는 희망을 가지고 있으니까 안 줄이는 겁니다. 예, 안 줄이는 거고. 아, 긴네. 아, 또 올라가네 이거. 아씨. 이거 보고 있었는데 아무래도 조금이라도 사놔야 되지 싶네요. 예. 하여튼 오늘 저녁 이제 장 출발하면 지금 벌써 엄청 오르고 있거든요. 보시면은 보세요. 이것도 지금 3%, 프리장 시작하자마자 3% 오르고 있거든요. 오늘 분위기는 아주 좋습니다. 본장 가면은 이 추세로 좀 더 가지 않을까. 저번 주에도 이랬는데 저번 주에 약간 눌렸죠. 이번 주는 좀 틀립니다. 이제 슬슬 좀 좋은 장이 와야 되지 않나. 지금 산타랠리도 없었는데, <clears throat> 산타랠리 없을 때 뭐 어떤 의견이 분분하더라고요. 어떤 분들은 산타랠리 없는 해는 주가 수익률이 안 좋다고, 어떤 사람들은 또 괜찮다고 얘기하고 하는데, 저희는 어차피 뭐 지금까지도 이거 soxl 이거 보세요. 이 차트에서도 버텼는데, 에? 이런 차트에서도 버텼는데 뭐 여기서 더 갈, 우리가 더 물러설 데가 있습니까? 저는 반도체는 더 이상 물러설 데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거. 예. 이 전고점까지는 지금 어차피 이게 지금 3배 레버리지라 녹은 거 어쩔 수 없이 전고점까지는 가기 힘들고, 다시 <clears throat> 반도체 올라간다 그래도 한 뭐 60불 근처까지는 가지 전고점까지는 다시 못 갈 것 같은데 일단 지켜봐야죠. 녹은 게 있어가지고 올라가면 얼마나 올라갈지 제가 계산, 이게 다 계산이 안 되기 때문에 제가 이거 완벽하게 한 게 아니라 지금 이거 XOX가 한 배짜리 보면 17% 마이너스더라고요. 17% 마이너스인데 위에서 보면 16.75%. 이게 위로 반등해서 올라가면 soxl은 얼마나 올라갈지. 16% 하면 그래도 한 70%는 올라가겠죠. 그죠? 70%는 위로 올라가겠지. 저 정도 70%? 70% 가까이 올라갈 것 같아요. 3배짜리로 올라가니까. 여튼 오늘 저녁장 봅시다. 오늘 저녁에 저희는 지금 일단 매도에 다 들어온 거 있어요. 다 매도하니까 오늘 3개 다 거래가 될 것 같습니다. 예, 3가지 다 거래가 될 것 같고, 매도되면은 또 하나는 두 개 연속으로 또 매도될 것 같으니까 한번 오늘 저녁에 재미있게 장 기도합시다. 예. 이만 들어가겠습니다. 들어가고 본장 해가지고 또 거래되면은 우리 또 멤버십 분들한테 그거 뭐야 저 또 뭐 장 중간에 또 시가 정해줘야 되니까. 자, 이만 들어가겠습니다. 수고들 하세요. 오늘 장 화이팅 합시다, 전부 다. 예.